그러니까 이거를 저희 친오빠가 직접 자세를 취해서 브이알챗 빙고. 부수면 해봤음. 그러니까 브이알을 끼고 수면을 해봤다. 플레이 타임이 천오백 시간 이상이라고? 내 생각보다 씨발 미친 새끼였구만 이거. 어, 진짜 미친놈이었네 이거. 현실보다 아바타 오 더 많음. 트레이 이제 이거 뭐야? Trust trusted user 등급. 빨간 너클즈 캐릭터 보면 욕을 잘할 것 같음. 아바타에 알 십팔 텍스처 있어. 생일에 부챗에서 축하받음. 이상하다. 분명 아. 아, 친오빠 생일이 평일일 때는 못 만나고 주말에 밥을 먹었는데, 아, 아 생일 당일에는 브이알챗을 하고 주말에는 올라와서 같이 가족들이랑 밥 먹은 거구나. 브이알챗. 온갖 폰겜 대 찍먹. 저희 오빠가요, 니케랑 블루아카랑 로스트아크랑 메이플스토리랑 명일방주 같이 했었을 때 있었는데 오빠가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. 내가 말했잖아. 옛날에 저희 친오빠한테 제가 그 리듬 게임을 배웠다고. 오빠한테 리듬 게임을 배웠어요. 여기 디제이맥스 적혀있는 거 보이심? 저희 오빠한테 리듬 게임을 배웠습니다, 제가. 푸싱 현황, 분탕, 질문, 암캐. 어? 봐야겠다.
어?
이게, 이게 뭐야? 술 드시고 만져지면 비디오 플레이어 마냥 소리가 자동으로. 에? 잠깐! 야, 이 암캐려나. 나 상남자인데 얘 암캐 맞다. 브이알챗에서 어떤 삶을. 저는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. 잘 썼어요. 뭐? 야, <laughs> 뭐? 뭐? 와, 씨발 개잘 나오네 진짜. 와, 진짜 족같다. 어, 왜 이렇게 셀카 잘 나옴? 진짜 개화나네. 아, 짜증나. 아니, 나는 진짜 어이없는 게 오빠가 빨간 약만 안 하면 된다 라고 <laughs> 이야기를 해놓고 씨발 지 트위터에 빨간 약 다 적어놓고는 뭐? 빨간 약이 있으면 안 된다? 진짜 지랄을 하고 자빠졌네 진짜. 아니, 다 적어놨어. 세라는 평소에 엠엠디 월드에 출몰한다. 나중에 엠엠디 월드 슬쩍 가봐야 되나? 아, 쉽지 않네. 저희 오빠 뭐하는 사람이냐고요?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. 진짜 평범한 회사원이에요. <laughs> 아, 진짜 구라 안 치고 진짜 평범한 회사원임. 투표 결과 이 시대의 마지막 양심 육 퍼센트의 감사를 표하며 세라는 상남자다. 세라는 암캐다.
즐겁다. 엄마 보고 싶다. <laughs> 같이 자러 갈래요? <laughs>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<laughs> 오, 아니 아니야, 무슨 반응이라도 좀 해봐! 와, 진짜 오빠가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. 우와, 쩐다. 우와. 아, 우리 친오빠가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. 우와.
여자력 밀린 시노농.
여자력 밀렸다니요. 호빵빵 떡 냠냠. 아, 진짜 개화나는 게 뭔 줄 알아? 만약에 친오빠라는 생각 안 들었으면 와, 야, 이 캐릭터 귀엽다. 이거 캐릭터 뭐냐? 라고 이야기했을 것 같아서 진짜 족같음. 기분이 그냥 족같아요. 그냥. 그냥 화나 진짜. 아우 씨. 이 사람이요? 아, 아닙니다. 기본적으로 센스 있는 타입이라 연애할 때도 이 부분이 확실하게 드러납니다. 얘가? 아, 아닙니다. 어. 아, 오빠 옛날 캐릭터다. 초창기, 중장기, 현재. 아니, 원래 로리콘이었... 아, 아닙니다. 아, 끝까지 다 봤다. 드디어 다 봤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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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어지러워라. 아이고. 재밌었습니다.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. 그러니까 저희 친오빠가 지금은 미국에 있어요. 대놓고 이야기를 하니까.
근데 오빠분 실제로도 평소에 저렇게 귀엽게 말하시나요?
아니요. 그냥 이렇게 말하는데. 야, 왜? 야, 너 이것 좀 모아서 해볼래? 약간 이런 느낌인데?
즐거우신가요, 시노농님?
즐겁냐고요? 예, 조금 즐겁습니다. <laughs> 아니, 즐겁다기보단 그냥 도파민이 좀 분비가 돼가지고 아, 정신 나갈 것 같네. 제가 약간의 양심은 있어가지고 인터뷰까지는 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. 아, 약간 현타 오는데? 여러분들 다 즐기고 나니까 저 지금 너무 현타가 와요. 아, 힘들다. 아, 현타가 왜 이렇게 오지? 아, 쉽지 않네.